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네, 어, 오늘 갑자기 그 라이브를 하게 됐어요. 음, 어떤 제 방에 있는 회원님이 어, 질문을 주셔가지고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됐는데 어, 센트럴 인사이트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 어, 물려 계시다고요. 음, 뭐 물릴 자리가 별로 없었는데 왜 몰려 있는지 모르겠네요. 음, 고점에 사신 것 같아요. 고점에 사셨는데 어, 수익을 보고 탈출을 하시고 싶으시겠죠. 이 회사 과거에 그 청호컴넷이라고 그 에이티엠기 만드는 회사죠. 에이티엠기 어, 유지보수하고 뭐 그런 회사인데요. 에, 이 에이티엠기가 요즘 점점 사라져 가고 있죠. 사라져 가고 있다 보니까 사라져 가고 있다 보니까 이제 그, 어, 많이 그 회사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센트럴 인사이트라는 센트럴 그룹에, 어, 아마 회사를 넘긴 것 같습니다. 부채 비율도, 어, 육백 퍼센트 되면은 좀 심하죠. 원래 적정 주가, 아, 적정 부채의 비율이 그 이백오십 퍼센트를 넘기면 안 좋다고 그러죠. 어, 안 좋다고 그러는데 이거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를, 어, 매각한다는 이야기도 있었고 뭐 그래, 그랬었는데, 어, 회사를 그 센트럴 그룹에, 어, 넘겼습니다. 넘기고, 음, 뭐 한동안, 어, 이제 다른 사업을 할 모양이겠죠. 자, 어, 오늘 고가가 만 구백 원이었죠. 만 구백 원이었는데 이 만 구백 원을, 어, 뚫지를 못했죠. 만 구백 원 저항선을 뚫지를 못하고, 어, 그랬었는데 만 구백 원의 기준이, 어, 어딜까요? 자, 제가 잠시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요, 예, 만 구백 원의, 어, 기준이 되는, 어, 것은 여기죠. 여기.
자, 만 구백 원의 기준이 되는 봉은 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여기, 어, 화살표 세 개가 나오는 요 봉의 바닥이, 어, 기준 봉이 되겠습니다. 요 만 구백 원을, 어, 터치를 오늘 못했죠. 못했기 때문에 음, 넘지를, 뛰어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어, 다음 가격은 만 이천 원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만 구백 원 저항선을 넘으면 만 이천 원 정도까지, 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만 이천 원을 뚫으면, 어, 만 이천 원을 뚫으면 만 사천 원 언저리에서 놀겠죠. 만 사천오십 원 저 고가를 뚫어야, 저 고가를 뚫어야 이제 그, 어, 더 이상의 고가 행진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뭐 작전주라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정보주 뭐 이런 소문이 있던데, 자, 우리가 주식을 사는 포인트는 말이죠. 그죠? 예. 주식을 사야 되는 포인트는 이 육십일선을 지금 여기 보면 노란선 육십일선을 어, 다 깨버렸어요. 육십일선마저 깨버렸는데 오일선을 이제 지지하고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타고 올라가면서 골든 크로스를 만들고 있죠. 골든 크로스를 만들고 있는데 여기 이 화살표가 나오는 지점에서 어, 사면은 좋겠죠. 네, 이 화살표가 나오는 지점에서 오일 이동 평균선이 돌파를 이제 관통을 한 지점이잖아요. 그죠? 여기서 사면은 제일 안전하죠. 제일 안전한 구간이 되, 되는 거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화살표가 나오는 어, 지점에서 사기도 합니다만은 그, 어, 여러분들은 이 오일선을 타느냐 못 타느냐를 보고 어, 주식을 매수를 하시면 손해를 덜 보고 기다리는 기간도 덜 할 겁니다. 저 위에서 잡으시면, 이 위에서 이런 데서 잡으시면 어, 손해를 그 손해를 보실 수도 있고 기간을 또 많이 들여서 어, 감수해야 되는, 시간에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음, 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뉴스 들어, 들었다고 해서 그 뉴스가 내한테, 나에게 가장 음, 빠른 뉴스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뉴스를 들었을 때 그 뉴스는 나에게 마지막으로 오는 뉴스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잘 지켜보시다가 뉴스를 들었을 때, 정보를 들었을 때 차트를, 차트를 딱 지켜보고 이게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를 지켜보고 사셔야 돼요.
맨날 보면은 다른 사람들 보면은 물려있는 사람들 보면은 고점에서 사요. 왜? 욕심 때문에. 예전에 그 개그 프로에도 그런 거 있었죠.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은 욕심 때문에 이런 지점에서 만 사천 원 지점에서 사셔가지고 물렸다고 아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아, 여러분들 그 저도 주식 꽤 좀 했지만은 음, 어, 여러분들이 욕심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이런 지점에서 사시면은 제일 좋죠. 이런 지점 바닥에서 이평선 다 모여 있고, 예? 다 모여 있고 이런 지점에서 사면은 출발하잖아요. 출발하는데 이런 지점에서 안 사시고 꼭 보면은 다 올라가 있는, 예? 이, 이런 지점에서 사셔도 좋죠. 근데 꼭 다 올라가 있는 머리 꼭대기에서 사시는 걸 참 좋아들 하시더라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서 아파트를 좋아하나 봐요. 어, 고층 아파트들 높이 높이 올라가는 걸 좋아하나 봐요. 저는 그 땅을 딛고 사는 걸 참 좋아하는데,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고점을 참 너무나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아, 참 아쉬워요. 그런 점들이, 그런 점들이, 예, 저에게는 참, 어, 아쉬운 부분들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절대 속으시면 안 되는 것들이, 어, 장 끝나고 나면 문자들 많이 옵니다. 그죠? 요건 블로그로 하나 해드릴게요. 장 끝나고 나면 문자들이 많이 오는데, 뭐 내일 급등 예상주 그러고 문자들 많이 오죠. 자, 그거 보시면은 내일 같은 경우에 오성첨단 소재 상한가 같죠? 상한가 갔는데 시간에 상한가 갔습니다. 시간에 상한가 갔다고 무조건 오르는 게 아니고 시간에 상한가 간 거 중에서 거래량 오십만 주 이상, 거래량 오십만 주 이상의 것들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 문자를 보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오성첨단 소재하고 그리고 마이더스 에이아이, 예, 그리고 또 해당이 되는 것들이, 어, 한솔홈데코, 뭐 요 정도로 그 이제 문자 보내는 양반들이 문자를 집중적으로 보냅니다. 그러면 내일 어떻게? 갭 떠서 상승을 해요. 갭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떠서 상승을 하는데, 어, 기관 외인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한솔홈, 아, 저기, 오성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는 기관 수급이 좀 들어와 있네요. 기관 수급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마이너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그래프상으로는 지금, 어, 외인 수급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요? 네, 종목별 투자자 역시, 어, 오늘 그 외인이, 외인이 좀 담았네요. 그죠? 외인이 좀 담은 모습이네요. 종목별 투자자에서. 자, 오성첨단소재 다시 넘어가 볼까요? 네, 역시, 어, 투신이 들어와 있네요. 투신이 들어오면은 이런 것들은, 어, 단기성으로, 단발성으로, 어, 먹고 날아갈 가능성이 많죠. 자, 그 다음에 한솔홈데코도 한번 볼까요? 한솔홈데코도 보면은, 아이고, 오늘 기관하고 외인이 쌍끌이 매수를 했네요. 어, 쌍끌이 매수를 했네요. 어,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기관하고 외인이 쌍끌이 매수를 한 애들을 참 좋아합니다. 왜? 기관하고 외인이 매수를 해줘야 좋은 거지. 아무리 그, 저 뭐야, 아무리 개인이 돈이 많다고 해도 지금 뭐 고객 예탁금이 뭐 육십육 조니 뭐 그런 소리를 해도 기관하고 외인 수급이 들어와야 좋은 겁니다. 자, 오늘 그, 어, 장 마감하고 보면은 오늘도 개인이 일조 칠천억을 샀어요. 코스피 시장에서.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삼천팔백팔십억을 샀습니다. 삼천팔백팔십억을 샀는데, 자, 선물 시장에서 외인은 버렸죠. 외인은 버렸습니다. 예. 어, 그리고 고객 예탁금이 지금 육십팔 조나 쌓여 있습니다. 육십팔 조나 쌓여 있고, 어, 미수금도 지금 상당하죠. 신용잔고도 신용도 늘, 신용도 늘었고, 어, 선물 예수금도 지금 증가를 한 상태입니다. 자, 이거, 어, 무턱대고 주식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라는 얘기도 됩니다. 기대감에 그냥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도 되거든요. 음, 좀 안 이랬으면 좋겠어요. 제발. 그 요즘 스마트, 스마트 개미들, 똑똑한 개미들 많다고 그러는데, 그 개미들이 그 개미들이 그 공부를 좀 한 개미들이 이십, 삼십 대 개미들은 많은데, 어, 나머지 개미들은 꼭 청개구리 같아요. 외인 기관이 팔면은 싸다고, 어, 주워서 사고 무슨 불나방처럼 막 뛰어드는 걸 좋아합니다. 상한가 따라잡기 뭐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얼마나 먹겠어요. 제 지인 보니까 어, 비트코인 뭐 삼천만 원 돌파했다고 어, 삼, 삼천오백 대에 들어갔던데, 참 있는 돈 없는 돈 영끌해서 들어가는 그런 분들 보니까 차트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런 정보도 없이 어, 들어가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운칠기삼이라고 어, 뭐 수익을 줄 수도 있겠지만은 수익을 줄 수도 있겠지만은 수익을 못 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왜? 초보, 초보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 올라가는 거 보고 어어어어 어 하면서 조금만 더 올라가, 조금만 더 올라가 그러면서 기도 매매를 하거든요. 기도 매매 하다가 이제 떨어지잖아요. 떨어지면 떨어지면 어어어어 어, 하면서 그냥 소리만 지르고 입만 입만 막고 있습니다. 그게 초보 투자자들이에요. 이평선도 모르고 심지어는 이평선 캔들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 덤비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하... 공부들 좀 하시기 바랍니다. 뭐 오늘도 상한가 간 종목들이 이렇게 많은데, 아, 오늘 하한가 간 종목은 없나요? 다행히 하한가나 뭐 이렇게 내려간 종목들은 없네요. 음, 변동성도 그렇고 지금 보면은 어, 장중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 에스앤피 오백 선물하고 그 미니 나스닥하고 이 지수들 있죠. 두 개 지수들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 지수도, 예, 우리 지수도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쟤네들하고 같이 움직여요. 거의. 거의 같이 움직이는 거고, 장중에 니케이, 니케이 상해 종합 홍콩, 홍콩에다 심천까지 어, 다 같이 움직여주면 좋죠. 다 같이 움직여주면 좋은 상황이고, 이건 어제 거고, 자, 그리고 어, 원달러 환율이 지금 천팔십오 원에 오늘 마감이 됐는데, 어, 천팔십억 원에 마감이 됐는데, 이게 그 우리나라 적정 수출하는 사람들은 적정 원달러 환율을 천백팔십 원에서 천이백이십 원 선을 보고 있다 그럽니다. 그러, 그러는데, 어, 지금은 이제 너무 낮은 상태라 그러는데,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뭐 천 원대 붕괴되고 구백오십 원까지 보시는 분들이 계신, 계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더블유티아이 유가나 금 시세도, 어, 보면 좋죠. 이게 내려가면, <clears throat> 내려가면 그 경기가 안정된 거고, 그리고 올라가면, 올라가면은 올라갈수록 뭐 경기가, 어, 불안정하다 뭐 이렇게 보는 그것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그것보다는 뭐 그렇다고 해서 지난번에 작년엔가 왜 마이너스 금리가 마이너스까지 내려간 적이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그것보다는 어느 정도 적정한 가격대를 유지를 해야 된다고 그러죠. 금은 삼십 달러 이하로, 아, 금이란다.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삼십 달러 이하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떨어지면 위험한 수준이 오죠. 아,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고, 어, 좀 하시면 좋겠어요. 차트들 이평선도 공부를 하시고 캔들들 공부를 하시고 기본적인 것들을 공부를 좀 하시고 하시면 좋은데 너무 공부들 안 하세요. 정보주? 정보, 정보주 좋아요. 조, 주, 좋은데 그 정보가 뭐, 어, 어떤 정보인지 정확하게 알고 덤비시는 게 그, 그 재료의 가치나 크기 이런 걸 알고 덤비시는 게 좋아요. 제가 예전에 정보주 했던 얘기를 잠시 해드리면, 어, 사 년 전인가? 어, 어떤 그 이제 유방에서, 유방도 아니죠. 어떤 그 동호인방에서 그러더라고요. 그 김무성이가 이제 김무성 씨가 출마할 거니까 그 관련된 주를 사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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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디지털 조선이라는 그 이제, 어, 종목을 사가지고 실컷 고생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또 제로투세븐이라는 종목도 사가지고 아주 실컷 고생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이제 한 삼, 사 년 고생을 한 적이 있는데, 주가는 거의 삼 년에서 오 년 주기로 돌아오긴 그 자리로, 어, 다시 회귀하긴 합니다. 물론 어, 적절한 시기에 공부를 해가, 저는 그 이후로부터 어, 일을 갈면서 공부를 해가지고 그 이제 어, 물을 타가지고 큰 수익을 보고 나오긴 나왔지만은, 음, 주가라는 게, 주식이라는 게 여러분들 그 생각하는 대로 쉽게 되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 세상 살면서 여러분들 뜻대로 되는 거 하나라도 있던가요? 아무것도 없어요. 심지어 내 뱃속으로 놓은 자식들도 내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시장이 여러분들 아주 쉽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 시장은요, 공부한 사람들이 내 거 뺏어 먹으려고, 내 피땀 흘린 돈 뺏어 먹으려고 노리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합니다. 그 제일 어, 멍청한 사람이 공부 안, 안 하고 주식시장에 뛰어드는 사람이고요. 그 다음으로 공부 조금 하는 사람이 그 공부 제일 안 한 사람 그 뺏어 먹는 거고, 그 다음에 가면 갈수록 공부 많이 한 사람이, 그죠? 공부 많이 하고 잔머리 잘 돌리는 사람이 이 공, 크게 돈을 먹는 거죠. 크게 어, 이윤을 보는 시장이 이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온갖 방법을 다 써가지고 파생상품이니 뭐니 별의별 방법을 다 써서 내 돈을 뜯어먹으려고 노리는 시장이 주식시장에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 제가 라이브 방송 안 하는 이유가 이 마이크 잡았다 그러면 자꾸 이런 소리들을 공부해라 소리밖에 안 하기 때문에 제가 라이브로 그 방송을 하려고 잘 안 하는데, 이 라이브로 방송을 하려고 잘 안 하는데 오늘 그 회원님이 다급히 물으셔가지고 어 라이브 방송을 잠깐 하게 됐습니다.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그 이제 뭐 손절도 자기 기준 없이 그냥 하고, 그리고 사는 것도 내 기준 없이 그냥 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일 년에, 일 년에 어, 몇 천만 원씩 손해보는 분도 봤고요. 심지어는 제가 만나본 분 중에는 백억을 말아 드시고도 사업하시는 분인데 백억을 주식시장에서 잃으시고도 아직도 주식을 화토나 포카 치듯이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십억, 칠억, 오억, 사억 뭐 이렇게 잃은 거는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그 사람들. 아, 저는 그분들 보면서 참 그, 어, 존경스럽다라는 말은 못 하겠더라고요. 참 불쌍하다라는, 어, 생각이 들더라고요. 조금만 공부하면 되는데 왜 내가 그 공부를 해야, 공부를 해서 잃지 않아도 될 돈을 차라리 불우이웃 돕기를 했으면 좋은 소리나 듣지, 와이프한 집에 가서도 좋은 소리 못 듣고, 그죠? 와이프나 남편들한테도 좋은 소리 못 듣고, 그게 무슨 그겁니까? 불우이웃 돕기를 했으면 사회적으로 칭송, 칭송이나 받지, 안 그래요? 하... 뭐 잔소리는 그만하고요. 맥점 포인트는 이평선이 다 모여가지고 상승할 때, 이 차트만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이평선이 다 모여가지고 상승 초입에 있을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제 날개를 벌리면서 날아가는 겁니다. 이 이평선을 저는 공장 날개하고 같다라고 보는데요. 날개를 접으면 펼칠 수 있고 펼치고 싶어 하고, 그죠? 어느 정도 또 펼치고 나면 또 접어야 되죠, 그죠? 그래서 새, 새 날개하고 비슷해요. 아래 위로 아래 위로 저어가면서 펼쳤다 오므렸다 펼쳤다 오므렸다 하잖아요, 그죠? 그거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이치입니다. 그 이치를 깨닫고 이평 이격이 너무 벌어졌으면, 아, 이건 너무 벌어졌구나 그러면서 어, 들어가시는 거를 보류를 하시거나 내가 확실한 재료를 알고 있지 않, 않는 한은 들어가는 걸 자제를 하시는 능력도 기르셔야 됩니다. 이평이 너무 벌어졌는데 들어가서 고점에 들어가서 최고 꼭대기에 들어가서 물립니다. 물려놓고는 전화나 톡 와가지고 내 이거 들어갔는데 얼마에 샀는데 물렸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되나? 내가 그거 주인입니까? <laughs> 어떻게 알아요? 사기는 본인이 사놓고 저보고 어떻게 하냐고 발 동동 구르면 저는 어떻게 합니까? 그죠? 사기 전에 이야기하세요. 사기 전에. 사기 전에 이야기하시고 상담하시고, 예? 얼마까지 본다 이런 거 들으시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 안 하는 거 있죠.
자기가 공부 안 했으면, 에? 물어보는 자문료 아끼지 말고 투자를 하세요. 공부 더 많이 한 사람들한테 뭐 유방하는 사람들 다 사기꾼이다 뭐 이러는데, 그 유방하는 사람들도요, 유방하고 뭐 유료방하고 뭐 이런 사람들도 어 저는 그래요. 저는 참 종목은 많은데, 사고 싶은 종목은 많은데 돈 한계가 있고 비중은 한계가 있어요. 그죠? 비중은 한계가 있는데 내가 못 먹으면 다른 사람이라도 먹게 해주고 싶어서 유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카톡방, 동호인 카톡방을 운영을 하는 거고, 그리고 공부 같이 해서 많이 가진 사람들 거 좀 뺏어 먹자고요. 아시겠죠? 저는 그런 심리에서 예, 이런 이제 공부를 해가면서 유튜브 방송도 하는 거고, 어, 오늘처럼 이렇게 게릴라 라이브도 하는 건데, 어, 제가 요즘 업무도 바쁘고 뭔가 좀 생각할 것들이, 어, 나이가 좀 이제 앞에 숫자가 바뀌고 나다 보니까 생각할 것들이 많아지고 이래서 생각할 것들도 좀 있고 해서 방송을 어, 자주 안 합니다. 그리고 어, 저도 좀 실력을 더 키워서 어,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공부도 조금 더 하고 한 상태에서 방송을 어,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그 카톡이나 저희 회원님들 카톡이나 이런 거 주시면 어, 난리 나네요. <laughs> 지금 또 카톡, 아유. 네, 이런 거 주시면 어, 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음, 어, 열 수 있으면 열어서 방송도 하고 여러분들 문의에 어, 대응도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뭐 그 저는 방송에 뭐 사람 많은 것도 안 바라고요. 그 안 바라니까 어, 여러분들이 딱 질문하고 싶은 거 있고 이러면 어, 질문하시고 그러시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clears throat> 오늘 게릴라 방송이니만큼 짧게 어, 마치겠습니다. 근데 짧게 마친다고 해놓고 잔, 잔소리만 늘어놓고 어, 방송 마치는 것 같네요. 어, 다 여러분들 잘 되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죠? 음, 고깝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남은 시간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 어떤 종목 매수할지, 어, 장 열리면은 그냥 어? 대응하지 마시고 오늘 저녁에 시간 남을 때 어, 어떤 종목 매수해야 될지 차트도 한번 보시고, 아, 다른 사람들은 어떤 자리에서 추천을 하는지, 어떤 재료 가지고 추천을 하시는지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